입니다. 잘 계셨죠? 제가 요즘에 감기가 안 떨어져서 목감기도 그렇고 항생책 마무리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clears throat> 바쁘기도 하고 감기 때문에 지금 아직도 목소리가 별로죠. 사람들이 자꾸 아프다 그러니까 이게 녹화하는 것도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1, 2주 좀 <clears throat> 업로드를 좀 쉬었어요. 그래서 오늘 피보나치 두 번째 강의를 오픈을 해드렸으니까 첫 번째 거랑 잘 들어보시고요. <clears throat> 오늘 이제 제가 최근에 <clears throat> 종이북을 두 개를 냈는데 중급 실전서예요. 중급 실전서. 그래서 요번에 <clears throat> 낸 항생 뽀개기 책 이거랑 또 하나 또 제가 종이북 낸 게 이거 해외선물 추세매매 쉽게 하는 노하우 책. 이것도 중급 실전서예요. 여기는 후행스팬까지 설명이 돼 있고요. <clears throat> 사람들이 제일 무서워하고 가장 많이 돈을 잃는 항생지수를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쉽게 설명을 한다고 해놨어요. 그래서 이거는 블로그에서 신청받아요. 블로그 공지사항에 보면 주문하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1대1 톡이나 비밀 댓글 남겨주시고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 <clears throat> 이제 내용은 많아요. 이런 식으로 쭉쭉 이거 다 제가 편집하고 디자인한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내용도 넣고 보시면 <clears throat> 이 책의 내용이라 다 오픈을 하기가 그래요. 그래서 조금 양해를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매매 원칙을 잊지 말자. 실전 매매에서 항상 선행돼야 되는 부분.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항생지수, 그죠? 사람들이 많이 무서워하는데 공부해보면 별로 무서운 것도 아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영상 설명을 해놨고요. 요번에는 1, 2, 3권과 다르게 이제 실전 차트 분석 설명한 거 이런 거 나오기 전에 빈 차트를 제가 이런 식으로 중간 하나하나 넣어놨어요. 요거 캐릭터는 저희 딸이 그려준 건데 귀엽죠? 이렇게 빈 차트를 중간중간 <clears throat> 삽입을 해놨어요. 그래서 본인이 보고 이제 저한테 1, 2, 3권 사서 보신 분들은 본인들이 이제 먼저 동영상 듣고 먼저 앞서 책을 공부한 걸 가지고 여기 이 차트에서 직접 한번 해보세요. 이게 왜 올랐나 내렸나 <clears throat> 무슨 추세인가 본인이 직접 한번 해보고 뒤에 설명편을 보면 그죠? 더 도움이 많이 되겠죠. 스스로 차트가 분석이 안 되고 보이지 않으면 여러분이 아는 게 너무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런 상태에서 매매를 하면 여러분 승률이 몇 프로가 되겠어요? 이렇게 다 알고 하는 사람 전문가들도 많이 당하는 <clears throat> 선물시장에서 여러분들은 아는 게 없다면 공부를 더 해야 되겠죠? 결국은 차트는 공부하다 보면 반복의 연속이거든요. 아는 게 많아지면 그만큼 신뢰가 생기고 배팅할 수 있는 자신감이 생기는 거잖아요. 공부라는 거를 책 보는 걸 귀찮아하면 안 돼요. 근데 이렇게 <clears throat> 제가 요번에는 좀 글이 많아요. 빈 차트 놓고 계속 이런 식으로 글을 달았는데 <clears throat> 글이 요번에 좀 많아서 아마 공부하시다가 많네 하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제가 좀 작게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제 내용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깊이 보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이런 식으로 1권하고 2권하고는 다르게 요번 항셍 뽀개기 책은 글밥이 좀 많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글밥의 내용들은 제가 이제 차트 교육 심화반이 있거든요. 정회원 반에서 가르친 내용, 거기 내용들을 많이 압축을 해놨고, 여러분한테도 공개한 거에서 반복됐던 내용들도 여기에 다시 정리를 다 해서 넣었다고 생각하면 아마 좋을 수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내용들이 많거든요. 이거를 <clears throat> 제가 일일이 다 쳤어요. 이제 저도 회사 다니고 아이 키우고 좀 바쁘지만 요번에는 조금 집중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 만들었는데 이 책은 이제 중급 실전서 두 번째 책이고 앞으로 제가 가을쯤에 하나 더 낼 생각인데 그 책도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지난번에 상권 책은 보시면 해외 선물 추세 매매를 하는 노하우예요. 이것도 중급 실전서인데 후행스팬 쪽을 많이 설명도 많이 해놨고, 이 책이랑 아까 항셍뽀개기 이 책이랑 같이 보시면 이제 도움이 아마 많이 되실 거예요. 이 책도 마찬가지로 글밥이 많아요. 엄청 많죠. 그래서 여러 <clears throat> 1권하고 2권하고 다르게 글밥이 많은 중급 실전서가 되고요. 여러분들이 1권하고 2권은 중에 한 권이라 좀 몇 번, 한 서너 번 읽어보시고 그런 다음에 이 책을 읽어야지 좋아요. 그리고 동영상도 인터넷에 제가 많이 오픈을 해놨잖아요. 그것도 좀 많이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제 책을 보시면 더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글밥도 많고 내용은 더 깊이가 있기 때문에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거를 어디 가서 돈을 주고 산다고 하면 몇백만 원 가치가 있어요. 그만큼 항상 이런 파생판은 정해진 가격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뭘 배우고자 하면 큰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우리나라도 이런 실전서를 좀 만들어 보자. 그래서 개인들이 공부 좀 먼저 <laughs> 하고 매매하면 돈을 덜 잃을 텐데 꼭 돈을 다 잃고 나서 책을 보더라고요, 사람들이. 책 보는 거를 <clears throat> 조금 간과하면 안 되는, 쉽게 생각하면 안 되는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그래서 공부를 좀 충분히 하시고 모의투자로 연습을 좀 꼭 하시고, 그죠? 그런 다음에 이제 미니 마이크로 상품 작은 거 레버리지를 확 줄여갖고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도 다 성공할 수 있는데, 그죠? 해외 선물은 주식과 다르게 해외 전 세계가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도 공부를 열심히 하셔서 ATM기로 그냥 쓸 수 있게끔, 그죠? 그렇게 실력이 나날이 늘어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이제 만든 거예요. 개인들이 더 이상 속고 당하지 말자. 그죠? 우리만의 책을 만들어서 우리도 공부를 하자. 그런 마음으로 만든 거니까 오해가 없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그래서 제가 만든 책들을 저도 힘들게 진짜 만들었는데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면 많이 구독하셔서 공부하는데 쓰시길 바래요. 그죠? 자, 책 소개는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제 책은 <clears throat> 총 4권이에요. 4권. 그래서 전자북으로 된 거는 인터넷 대형 서점 뭐 예스24나 교보문고나 알라딘이나 리드북 같은 데서 반디 이런 데서 다 팔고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주식이나 선물 재테크 책이다 보니 다른 책보단 좀 비싼데 그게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전자북으로 만든 거는 그래도 제가 힘들게 터득한 노하우를 오픈하는 거라서 가격이 다른 도서보다는 좀 비싸지만 많이 심혈을 기울인 거니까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하고, 그리고 이 중급 실전서는 <clears throat> 제본북이에요. 그래서 종이로 제가 제본으로 다 인쇄를 해서 드리는 건데, 이거는 제 블로그에서 이제 신청을 하시면 돼요. 가끔씩 제 블로그 오셔갖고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한 권, 올해 이제 마지막으로 한 권만 더 남았어요. 한 권만 더 준비를 하면 올해 책 쓰는 거는 조금 쉬고요. 앞으로 이제 1년에 한 권 정도씩 이제 실전서를 업데이트를 해서 복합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clears throat> 좀 새로운 눈으로 또 공부할 수 있는 시각으로 만들어서 또 책을 만들 생각이에요. 많이 응원해 주시고 부족한 점이 있으면 악성 댓글보다는 이제 좀 좋은 말로 많이 달아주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힘내서 열심히 저도 알고 있는 거를 많이 오픈하려고 노력을 해볼게요. 감사합니다.